그냥 내장탕 2개랑 진로 하나 주세요.
싸가지 없이
너 고추 넣을 거야? 나 다 넣어도 돼? 간 안 해도 되나? 짭짤하네? 야, 진짜 맛있다. 내가 생각한 국물이야. 완전 뽀얀 사과 국물 같은 거네?
그렇지. 간도 있잖아.
야, 너무 맛있다. 나 이런 내장탕 처음 먹어봐.
이거 그거네, 깍두기. 오는 사람 초짜야, 초짜.
어우, 차 타고 오면서 약간 니글니글했거든? 딱 없어진다, 진짜. 진짜 많아. 내장이. 개 많아. 와, 국물 진짜 최근에 먹은 모든 국물 통틀어 제일 맛있다. 어떻게 이런 맛이야? 이게 내장탕 보통은 그냥 흰 국물에 고추기름 해가지고 그거잖아.
응.
이거는 처음 먹어본다.
진짜 너무 배불러.
배고팠구나.
약간 흥분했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최고 최고. 이거는 진짜 생각나겠다, 야.
응.
왜냐면 이거는 비슷한 거를 찾을 수도 없잖아. 여기에만 와야 먹을 수 있는 거지.
그렇지.
다대기로 가면 안 되는데. 양념장.
그런 거야?
양념장은 안 넣는 걸 추천. 원래 그 뽀얀 국물이 훨씬 맛있다. 내가 얼큰한 걸 좋아하는데도 이건 아니야.
아유.
선지도 하나 시킬까? 같이 하나 먹을래? 야, 이 선지 꽉 찬 거 봐. 이거 숟갈이 안 들어가. 와, 대박이에요, 대박. 선지도 엄청 좋은 선지예요. 싱싱한 선지. 제가 막 각져가지고 오래된 선지 알죠? 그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여기 진짜 좋은 선지. 제가 선지해장국 진짜 좋아해서 양도 좋고. 여기가 국내산 한우수거든요. 근데 이게 10,000원이라니 미쳤다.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 왜? 더 마셔야겠다.
먼저 이거 챙겨드릴게요.
어?
원래 9월 지나서 행사는 끝났는데 등장시키시면 한 잔씩
오.
와, 감사합니다.
선물이거든요. 되게 귀여워요.
엄청 귀여워.
소맥하기 좋은 잔이.
아, 진짜 귀여워.
오. 딱 그 소맥 한 잔짜리.
이거 번 자체가 빵이 너무 맛있고 너무 잘 구웠고 안에 구운 파인애플이 들어가 있는데 단짠 단짠의 맛을 너무 잘 잡아줘. 재료가 다 너무 신선하고 조리하는 게 다 여기서 보이는데 하나하나 다 일일이 재료를 저 팬에 구우시거든요. 그러니까 맛이 사실 없을 수가 없어.
아, 뭔가 아쉽다. 더 먹고 싶다.
음료는 뭘로? 네.
그나마 먹어도 김이 하나도 없네.
감사합니다. 와, 이게 뼈가 엄청 이렇게 오 길어요. 매운 거 후라이드. 그리고 진짜 바로 튀겨주는지 엄청 늦게 나오. <laughs> 먹을게요.
뜨거워? 질기네.
확실히 닭이랑은 달라. 좀 약간 족발튀김 먹는 느낌? 되게 중국 음식 같은 느낌? 근데 막 기름지진 않아. 느끼하진 않아. 부위가 질긴 부위인 거지.
맛있는데?
날개가 원래 닭에도 뭐 살이 많은 닭 부위는 아니잖아. 아, 그 냄새가 하나도 안 나.
오리도 냄새가 있나?
원래 오리탕 이런 거 먹으면 오리 냄새 심하지.
알아요?
응. 우리 그 로또구이 이런 데도 못 하는 데는 냄새 심해서 못 먹는 데 있어.
매운 거잖아 이거.
응. 진짜 그 우리 클래식 양념통닭 그 양념인데?
매워.
그러니까 우리나라 클래식 양념통닭에 좀 맵게 한 거. 미니 찍먹이네. 아니 근데 사람이 좀 뭘 먹으니까 기운이 난다. 확실히.
기운이 없었어?
응.
와, 550만 원. 와, 이거 259원. 와, 와, 여기도 엄청 넓네.
좀 더 파는
네, 요겁니다. 아,
탄산 있는 느낌이야.
너 그냥 위스키나 마셔, 위스키나 마셔.
프랑스 와인. 감사합니다.
저거 판매하려고 저렇게 하는 거야.
네, 나무 냄새가 너무 좋다. 야이씨, 이거 만졌다가 하나 깨먹으면 바로. 와, 이거 봐.
이게 술이야?
<laughs> 존나 크다. 와, 진짜 커. 아, 1억 8천. 근데 어차피 사지도 못해.
시음도 해보세요. 행사하고 있습니다.
입니다. 담당.
요거는 저희 주류 박람회 완판하는 와인.
지역별로 나눠놨네.
지금 샴페인이랑 똑같은 전통 방식 사용하고 있는 와인입니다.
오, 이런 증류주도 파네.
아, 여기 좋다.
와, 특이한 거 많아.
나 그거 사고 싶다.
그리고 지금 위스키도 시음 가능하시고요. 위스키뿐만 아니라 요 파소아라고 passion fruits로 만든 달콤한 술도 시음 가능하세요.
오, 저는 요거, 네.
파소아를 한번 드려볼게요.
2만 원밖에 안 해.
네, 감사합니다.
요거 자체가 원래 3만 원대 제품이라서 기본적으로 가격도 싼데 지금 저희가 할인
아, 그래요?
야, 진짜 맛있다.
들어가서 이게 최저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 살까? 사고 싶다. 와인잔은 비싸네. 와, 더블 서비스.